말씀을 봉독하실 때 고린도전서 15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봉독하실 때 하나님의 신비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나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은 수고를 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같이 믿었노라. 아멘. 할렐루야. 인류의 역사는 BC와 AD, 예수님이 오신 것과 오시지 않은 것, 이것이 오신 것과 오시지 않았던 그때와가 완전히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예수님 중심으로 모든 역사를 이해하지 아니하면 그 역사를 잘못 맞추는 거예요. 초점이 모든 역사는 예수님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고, 예수님에게 맞춰진 모든 역사는 부활에 맞춰져 있어요. 부활에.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 하면 뭐예요? 우리는 가장 큰 원수가 죽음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그가 하나님한테 등을 돌림으로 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악화돼 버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타락하게 되고 부활에 이르지 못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부활하신 거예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부활을 보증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15장 1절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이걸 쉽게 말하면 뭐라고 해요? 형제 여러분, 내가 어떤 복음을 전했는지 아시죠? 나는 전했고 여러분은 받았고 여러분은 그 메시지, 복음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삶 자체가. 만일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면은 그런 말미암아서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구원을 받는다는 건 조건적으로 부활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부활 신앙이 없는 종교 지도자, 부활 신앙이 없는 성도, 우리는 그 부활을 사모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할렐루야. 지난 금요일 학교 가서 어떤 교수님이 차 한잔 하자고 특별히 말씀하셔서 차를 하러 왔는데요. 인문학 강의를 하고 있는데 괴테를 하고 있고 데카르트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괴테나 데카르트를 하나님하고 같은 선상에 놓은 겁니다. 그 사람은 만나야 할 예수님을 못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데 감사하시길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완전히 헛것한 거예요. 헛것. 예수님 외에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외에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없어요. 구원할 이름이 없어요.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그러니까 사람의 몸을 입고 있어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고 내 죄를 다 짊어지시고 한 마리의 양처럼 죽임을 당해서 장사가 됐단 말이에요. 무덤 속에 들어갔어요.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신 거예요. 이 살아나셨다는 것은 영원히 죽지 않으신 것입니다. 바로 하늘나라에 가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우리 주님이 살린 사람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청년을 살려냈고 사랑하는 자라고 말한 죽은 지 나흘이나 됐던 무덤 속에 들어가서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살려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 성경에 그렇게 해서 살아난 사람들은 부활이 아니에요. 그것은 다시 죽어야 되기 때문에 부활이 아닙니다. 부활은 영원히 죽지 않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부활의 확신이 없으면 그건 아직 멀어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가 다 부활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부활했던 것을 게바에게 보냈고 그 후에 500의 형제에게 일시에 다 보여줬다. 이 부활이라는 것은, 예수님 부활이라는 것은 메시지, 문자적으로도 확실하고 사실로도 분명하고 육신으로도 분명한 거예요. 이걸 부정한 것이 사두개인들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높은 자리에 하고 높은 지위에 있고 유대교에서 복대를 하고 재판을 하고 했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부활이 없다는 사람들이에요. 부활이 없는 신앙을 가진 것은 그건 속은 겁니다. 우리 모두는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맨 마중에 만삭되지 못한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사도 바울 자신에게도 보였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고 배신했기 때문에 배가 터져 죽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사람 더 추가해서 11사도 중에 추가한 게 맛디아가 있고 사도 바울은 거기 못 들어간 사람이에요. 다메섹에서 예수님 음성을 들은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그래서 그를 이방인과 임금을 전도할 자로 세워서 썼는데 나는 사도 중에서 가장 작은 자라. 이 말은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12제자처럼 예수님 가까이 앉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어떤 것도 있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여기서 세상적인 학문으로 보면 사도 바울을 견줄 자가 없어요. 가말렉파요. 다소 출신이란 말이에요. 그 이상의 학문의 계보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젊은 날 예수님을 못 만나니까 예수님을 죽이는 일을 한 거예요. 예수님을 못 만나지 못하면 예수님을 죽이는 일을 한 겁니다. 예수님을 죽이는 일이라는 건 자기 자신을 죽이는 일을 한 거예요. 죄로 끌고 들어가는 거니까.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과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을 받기를 감당할 수가 없다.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사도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저 불랑무도한 사람이 예수 믿는 자를 잡아서 가두고 죽이고 스테반 집사를 자기 부하들이 쳐서 죽여가지고 옷을 갖다가 그 앞에 놨는데 어떻게 사도가 될 수 있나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부르셔서 부활신앙을 갖게 하셔서 쓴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잊지 말아야 해. 내가 부활신앙을 갖도록 기도해야 돼요.
부활신앙이 어떻게 해서, 부활이 신앙이 없으면 이 땅에서 좀 감동적일 수 있어요. 돈도 많이 벌 수 있어요. 좋은 명예도 갖고 살 수 있어요. 남보다 머리가 뛰어나는 일도 할 수 있지만 부활이 없어보면 이 땅에서 다 끝난 거예요. 그건 전부 죄의 쓰레기가 되고 마는 겁니다. 모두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여기서 수고하고 애쓰는 것들 모두가 다 하늘의 상급으로 쌓이고 하늘나라에 자기 집을 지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신앙이 없이는 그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예수 헛것 믿는 거예요. 부활이 없는 메시지, 부활이 없는 종교행위, 부활이 없는 수많은 책, 부활이 없는 인문학, 예수가 없는 그 무엇도 다 그 끝난 거예요. 오직 우리의 가장 큰 원수는 누구냐 그러면 내 돈을 몇 푼 떼어먹은 그가 큰 원수가 아니라 내 생명을 앗아가 버린 죄, 죽음, 그놈이 가장 큰 원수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창세기 3장 15절에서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밟으라고 하셨잖아요. 뱀의 머리를 밟고, 이것이 원복음이에요. 예수님을 이 은혜를 입지 않고는 사탄이란 죽음이란 놈이 내 앞에서 굴복할 수가 없어요. 따라합시다. 죽음아 물러갈지어다. 할렐루야. LA에 박폴 집사님 계신데 박폴 집사님 우리 기도해 줘야 돼요. 그분이 이제 이세를 갖고 싶은 은혜를 입었어요. 할렐루야. 그리고 또 기도해야 돼요. 그분이 할머니 권사님 곁에 와서서 사랑하는 아내와 곁에 나란히 앉았는데 부축을 받아야 걸어요. 그분 걷도록 우리 기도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가 걸었으면 좋겠다 하고 기도를 해줘야 되는데 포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께 우리 주변에 거의 해결될 수 없고 우리가 포기한 일이 있다면 그 문제가 해결되는 믿음의 기도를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 응답은 언제 할 줄 모릅니다. 오늘 밤에 하실지 내일 하실지 그건 모르지만 우리가 할 일은 그가 뛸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은혜가 헛되지 아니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내가 완전히 사도가 되고 구원을 받은 것, 부활신앙을 가진 것은요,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유대교 교리의 모세 율법에는 하나도 구원이 없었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그렇게 모세 율법을 가지고 떠들어댔는데 이것은 죄를 드러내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우리 삶의 기초가 되는 것이고, 하지만 이 율법이란 이놈이 우리를 고소는 할 수 있어도 이 율법 자체가 우리는 구원할 수 없었습니다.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구원은 예수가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사했다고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믿음, 내가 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음의 밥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뭐예요? 이 죽음을 이기는 유일한 길은 부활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은 수고를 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전하는 부활 신앙을 전하는데, 부활. 예수님이 부활했고 부활의 첫 열매가 예수님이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부활한 것입니다. 부활 신앙을 설교를 하니까 이단으로 몰고 들으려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많이 수고하였으니, 이게 고상한 표현이었지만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극도의 고난에 처한 거예요. 얻어맞고 배고프고 풍랑을 만나서 배가 파산하기도 하고, 고린도 교회를 세웠는데 고린도 교인들이 배신하고 하나도 나을 것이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것을 다 감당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에서 다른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다 하나님이 했다고요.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 주었고 부활은 완전한 은혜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부활신앙을 가지고 예수님이 재림할 때 부활하고, 할렐루야. 이 일련의 과정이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나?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나? 예수님이 어떻게 죽으셨나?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나셨나? 그러니까 다시 오실 텐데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할렐루야. 이 일련의 복음이 간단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성경의 초점은 거기에 맞춰져 있어요. 우리의 모든 믿음의 초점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이 없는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 참 기쁜 일, 슬픈 일, 대학도 가는 보람이 있는 일, 여러 가지가 좀 감동적인 일이 있지만 그것은 너무나 작은 거예요. 너무나 보잘것없는, 얼마나 보잘것이 없느냐? 해변에 가면은 이 조개가 이렇게 자기 집을 짊어지고 걸어가요. 이렇게 걸어가. 그런데 아침에 봤는데 저녁에도 아직 걷고 있습니다. 바닷가 끝을 못 가고. 그런데 우리는 두 발짝 걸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바닷가에 조개가 억지로 억지로 어떻게 해서 걸어갖고 하루 종일 가도 사람이 한 발자국을 못 간단 말이에요. 우리의 인생이 그런 거예요. 여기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주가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게 되면 성령이 우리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해변에서 사람이 큰 보폭으로 걸어가듯이 우리를 그렇게 끌고 가시는 거예요. 이런 은혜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한간에 방언을 하면 성령을 받았니 못 받았니 하는데 방언이라는 그런 것을 줘서 하나님을 믿으며 믿어야 할 사람은 그렇게 하는 것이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은 방언 안 주시고 그런 거예요. 그것이 뭘 더 해주고 덜 해주고 그런 거 아닙니다. 문제는 내가 부활할 수 있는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나는 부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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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은 보장된 거예요. 다시 우리 저 박폴 집사님하고 비교해서 얘기해서 면전에 안 계신데 복이 그리 가라고 한 것이니까 욕을 얻어먹어도 얘기를 해요. 그분이 걷도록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의사가 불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하실 때 하세요 하고 기도해야 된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자기가 빼고 넣고 이렇게 생각하면 그 기도 결론을 자기가 하나님 되어 있는 거죠. 우리의 가장 큰 기도는 내가 부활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 몸이 성령의 전인데 부활의 신앙을 갖고 있으면 여기에 더러운 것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예수가 괴테나 데카르트나 무슨 뭐 부처나 누구나 그런 레벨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다 사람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그걸 해가지고 이 땅에 박사를 받고 그럴듯한 사람들이 인문학 강의를 하고 또 그런 사람들이 가서 온종일 돈 주고 가서 앉아 있어요. 거기서 뭘 얻을 수가 있어요? 다 속은 겁니다. 따라합시다. 부활이 없으면 다 속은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부활을 모르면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치꾼이에요. 부활은 메이크업이 아닙니다. 곱게 보인 것이 아니고 내 속에 들어있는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나는 이대로 죽으면 오늘 밤에 하나님 불려간다고 해도 천군천사가 나를 들어서 하나님 품에 가고 예수님이 재림할 때 나는 부활한다 그 얘기. 할렐루야. 예수님이 재림한 날까지 내가 안 죽으면 나는 죽은 자들이 먼저 예수님 오실 때 부활하고 나는 들림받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 빼고 무슨 믿음 생활한다고 이리 쓸리고 저리 휩쓸리고 그런 일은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부활신앙이 첫 번째입니다. 부활에 주목을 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의 최종은 부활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누가 선포해야 돼요? 내가 부활을 선포해야 돼요. 할렐루야. 당신 부활합니다. 믿으면, 당신 예수를 믿으면 부활합니다. 부활은 내 것으로 삼고 내가 살아야 돼요. 부활은 내 거예요. 남의 것이 아니고 근사한 옷 입고 근사한 머리에 관을 쓰고 지팡이 대고 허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한 사람들 것이 아니라 부활은 나의 소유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준 완전한 은혜입니다. 너는 이 인생을 어디서 살고 있느냐 그러면 부활의 메시지 위에 내가 거뜬히 서 있는 거예요. 1절에 말이에요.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선한 복음을 너에게 알게 하노니, 선한 복음이 뭐예요? 부활이란 말이에요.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내가 여러분한테 전했고 여러분이 받았고 그 가운데 선 것이라. 이 말은 여러분은 하나님의 메시지, 부활의 메시지 위에 서 있는 겁니다. 그 얘기. 할렐루야. 사람이 강박에 걸리게 되고 정신 스트레스를 받고 한 게 뭐예요? 전부 막막하고 끝이 없다고 절망하니까 정신질환이 온 거예요. 우리는 부활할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이미 부활에 참여한 사람들.
우리는 이 메시지에 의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휴거로 끌고 가려고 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인데 염려하지 마세요. 수요일 예배 때 있을 그 시기와 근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 못 오실 분도 있으니까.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하는 것, 둘이가 밥 먹다가 둘이가 뭐 길쌈하다가 한 사람만 간다잖아요. 깨어있으라. 이 말씀은 영적으로 깨어있으라 그 얘기. 할렐루야. 나는 부활했다고. 나는 부활할 사람이라고. 나는 부활과 함께 밥을 먹고 일어나고 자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깨어있으라 그 얘기예요. 근신하라 이 얘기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그 근신이란 표현 속에는 예수님이 곧 재림할 때니까 호들갑을 떨면서 몇 날 옵니다, 뭐가 옵니다 하고 떠들어 다니고 막 있으면서 이리 불러다니고 저리 불러다니고 기도해야 한다고 하고 이런 짓 하지 마라 그 얘기예요. 또 하나는 그 언제 재림하는 거야? 그 꿈에나 있는 거야? 그 전설이지 뭐. 이렇게 불신하지 말라고요. 담담하게. 예수님이 재림할 때는 해가 빛을 잃고 달이 어두워지고 별이 떨어지고 별이 우수수 떨어지고 천군 천사가 나팔을 불고 호령을 할 때 주검이 까마귀가 있는 것이 주검이 있는 것을 저 까마귀 맞네. 저기 누구 죽은 거 있는 모양이다. 사체가 있나 보다. 세상 사람들이 다 알듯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알도록 아주 우렁차게 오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도적같이 오니까 숨어서 오는 모든 사람이 다 알도록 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별이 막 우수수 떨어진다 해도 행성 조각 하나만 떨어져도 지구가 어떻게 되냐는데 별이 우수수 떨어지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 백성은 한 사람도 놓친 일이 없도록 천군 천사가 전부 찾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활 신앙을 가지고 믿음 생활 열심히 하시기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열심으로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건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원수는 죽음입니다. 우리의 원수는 죽음입니다. 이 원수를 이긴 것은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부활입니다. 죽음이 우리를 가둘 수가 없습니다. 죄가 우리를 가둘 수가 없습니다. 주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